일단 사수 만렙 찍고 해야지. 요즘에는 격수가 인공이 좀 세게 나와야 된다고 해서 상마 격수를 못 하겠어. 근데 요즘에는 상마 하시는 분들 보니까 밀격 한 분은 꼭 서프로 뛰어야 가능하더라고. 날아다니는 몬스터들이 너무 많아서. 그래서 막 서프 뛰고 쩔 받고 퀘스트 깨고 그래서 여기까지 왔지만. 얘네 겁나 공격해. 아, 그래. 맘루가 격수가 짱이야? 근데 마기도 괜찮던데. 맘루 스킬 104랑 143 스킬만 있으면 된다고? 근데 맘루 진짜 방어력 장난 아니더라. 일반 막 보라작 껴도 막 애가 잘 안 죽어. 아, 내일 2배일 때 퀘스트 깨서 만렙 가봐야지. 와, 근데 수은야 너무 세. 너무 세. 너무 세. 너무 세. 근데 아기자기한 게임 뭐 없나? 너무 귀혼만 하면 질리는데. 얘네 너무 세. 토할 것 같아. 아, 빨리 만렙 찍고 싶다. 아, 쟤 공격하는 거 대박 많네. 날개 파닥파닥, 발차기 되게 많네. 아, 이제 꼬꼬댁이랑은 이제 안녕하고 싶다. 어딨니, 어딨니? 너야? 요량 비연? 만들어줘. 뭐야. 벌써 만들어준 거야? 아, 이거구나. 그러면은 퀘스트는 다 했다. 그리고 어디지? 저기 가야 되는데. 얘한테 가서 1캐를 42.60. 이거는 너무 돈이라서. 아, 50%는 못 찍었다. 까비.